더듬이 법칙을 활용한 삶의 혁신 방안. 더듬이 법칙은 곤충의 더듬이처럼 탐색과 탐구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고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법칙을 삶에 적용하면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하고 변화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더듬이 법칙의 첫 번째 요소는 탐색입니다. 삶에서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탐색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호기심을 가지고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고 여행을 통해 다른 문화를 경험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탐색 과정은 자신의 흥미와 적성을 발견하고 더 나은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듬이 법칙의 두 번째 요소는 적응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는 적응력이 중요한 역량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삶에서의 적응력은 새로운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변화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열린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배우는 자세를 가지는 것도 필요합니다. 더듬이 법칙의 세 번째입니다. 더듬이 법칙은 창의적 사고를 촉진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창의적 사고는 문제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고 독창적인 해결책을 찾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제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브레인스토밍 세션이나 창의적 문제 해결 워크숍을 통해 창의적 사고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넷째, 더듬이 법칙을 적용한 삶의 혁신은 개인화된 목표 설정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현실적이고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설정할 때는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함께 고려하여 단계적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듬이 법칙을 적용한 삶의 혁신은 미래지향적이어야 합니다. 미래를 예측하고 변화에 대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 개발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기 개발서를 읽고 전문가와의 네트워킹을 통해 최신 정보를 얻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와 같은 접근을 통해 더듬이 법칙을 활용한 삶의 혁신은 개인이 주도적으로 성장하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삶의 혁신은 개인의 행복과 성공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남교수 신종우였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미남교수 유튜브 채널이 더 좋아집니다.